제가 한국의 이 새누리당에 누가 전당대회를 나온다든가, 김문수가 나오기로 했다. 또 민주당 전당대회에 김상곤이 나오기로 했다. 이런 이야기를 소개하는 것은 솔직히 한국 정치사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김문수가 나온다라는 부분은 이 비박계 단일화를 이야기했던 오세훈은 친박인 줄 알았는데 최근에 비박의 단일화를 앞장서겠다 하면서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한테 기댈 거 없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 새누리당의 잠룡이라고 부르는 오세훈, 원희룡, 남경필 등이 김문수를 밀어서 당신은 당대표에 가시오. 우리는 대권을 한번 가겠다. 이렇게 정리했을 수도 있고 친이나 김무성 전 대표 측에서 김문수를 정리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김문수가 나온다는 거. 또 더민주당에서 김상곤이 나온다는 거. 누가 봐도 추미애 아니면 송영길 이 두 사람 중에서 하나가 될 건데 충성심을 더 확보받으려면 그 뭡니까? 결국 하나를 더 넣어서 이 김상곤이 지렛대 역할을 해서 막판에 김상곤이 밀어주는 쪽이 되게 하면 당선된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어쨌든 문재인 전 대표의 힘을 두려워하면서 선거 때 신세를 졌다고 확실하게 코를 끼워 놓으려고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새누리당 전당대회 친박은 홍문종이가 나갔다지만 제 생각은 이 이주영으로 이렇게 하지 않겠냐, 홍문종이 경쟁력이 있겠냐라는 거고, 그 다음에 비박에서는 결국 이 정병국이냐 김문수냐 이 싸움인데, 과연 김문수가 비박의 이 표를 많이 가진 이 중간 보수들을 다 흡수할 수 있을 것이냐, 여기에 달려 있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국내 정치는 누가 되든 별 의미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솔직히 제가 이렇게 논평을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근데 미국 대선은 지금 혁명적 변화를 맞고 있기 때문에 미국 대선을 소개함으로써 그 열풍이 멀지 않아서 한국에도 올 거라는 겁니다. 자, 이 트럼프의 어떤 사람은 감언이설이다, 어떤 사람은 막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미디어를 이용하는데 정통한 트럼프의 말들이 중산층에 먹히는 것은 미국 이 정치 주류의 원죄 탓이라는 겁니다. 유권자들은 자유무역이 혜택이다라는 주류 정치권의 주장에 신물을 내고 있습니다. 앞뒤 안 맞는 트럼프의 주장에 공감하는 유권자가 늘어나는 것도 그것 때문입니다. 제가 어제 국산품 애용을 이야기를 하니까 어떤 분들이 국산품을 애용하면 한국의 독점 대기업들 좋은 일 시켜주는 거 아니냐 이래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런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측면을 제가 몰라서 말을 하는 게 아니라요. 전 세계는 보호무역주의로 갈 거고 결국은 해외에 나갔던 자국 기업들을 해기시켜서 자국 상품을 팔아주자면서 해외 상품에 대해서는 이 관세 장벽, 비관세 장벽 다 동원해서 자유무역을 폐기하는 수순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겁니다. 이 큰 흐름 속에서 그럼 거기에 담고 있는 것이 뭐냐? 일자리라는 거죠. 자유무역으로 얻는 부분보다 자유무역으로 잃는 부분이 더 많다. 자유무역으로 얻는 것은 한마디로 기업가, 자본가들에게 돌아가고 자유무역으로 잃는 부분은 전부 노동자에게 일자리가 사라지는 걸로 전가된다. 그리고 한마디로 저임금으로 전가된다. 이렇게 지금 여겨지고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유무역이 결국은 자유로운 노동이동도 가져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신자유주의가 없는 사람은 더욱 못 살게 만들고 있는 사람은 더욱 잘 살게 만든다. 제가 이야기하면 빨갱이입니다. 한국에서. 오늘 또 이 말을 듣고도 좌파 빨갱이 할 거예요. 미국에서 이 이야기를 트럼프가 하면 우파들이 박수를 보냅니다. 자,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시대적 대세는 대세라는 거죠. 여기서 재벌이냐 무슨 중소기업이냐 그 해기에서 국산품을 팔아달라는 대상이 누구냐 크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미국에도 프랑스에도 독일에도 이탈리아에도 해기에서 국산품 애용을 주장하는 것은 대기업 제품보다도, 대기업은 국적이 있습니까? 중소기업들, 가구, 책상부터 시작을 해서 무슨 패션 옷, 또 그리고 무슨 이 명품 장식물 이런 데서부터 국산화가 진행되는 것이 보통 수순이라는 겁니다. 그동안 전 세계를 상해서 재미봤던 회사가 새삼스럽게 돌아와서 국산품 애용해달라 되겠습니까? 국산품 애용의 전제는 그만큼 이상의 상응하는 일자리를 우리가 얼마를 확보하겠다라는 책임이 전제되겠죠. 자, 어쨌거나 미국당 공화당 전당대회가 이제 막을 내렸는데 이번 대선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양상으로 전개될 거라는 걸 지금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양당의 지지자 상당수가 자당의 후보들에게 만족을 못하고 있고요. 힐러리 트럼프를 지지하지 않는다라는 전통적인 지지자들이, 각 당의 전통적 지지자들이 3분의 1이 넘습니다. 또 다른 특징은 이 두 후보 이전의 모든 선거에서 말을 하면 금기처럼 되어서 그 말을 꺼내는 정치인은 끝이다, 이렇게 여겨졌던 미국의 무역가 자유무역 정책에 대한 강도 높은 비판이 지금 트럼프가 주도해서 끌고 가고 있고 힐러리도 마지못해 가세하는 양상인 겁니다. 특히 트럼프 후보는 이를 극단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미국은 자유무역에 의한 신자유주의의 극단적인 혜택을 보는 국가처럼 한마디로 여겨졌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미국의 많은 금융자본들, 미국의 많은 다국적 기업들이 전부 자유무역으로 이익을 본댔는데 정작 미국의 대중들은 이걸 혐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 무역정책에 대한 트럼프의 격렬한 비판은 주류 정치인들의 걱정거리입니다. 이건 지금 내일신문에 나온 내용입니다. 자, 트럼프나 무역이라는 주제가 제기될 때마다 이들은 거의 발작적인 반응을 보였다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미국 사회에 공화민주를 할 것 없이 주류 정치인들은 신자유주의를 앞세운 자유무역을 주장하는 한마디로 그 거대 경제 세력에게 포획되어 있다. 그들의 노예처럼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국민들에게 얼마나 해악을 끼치는지도 모르고 무조건 신자유주의 자유무역을 주장해오다가 이제서 난리가 나버렸다는 겁니다. 지난해 글로벌 경제의 구조적 지향성이라는 책을 낸 경제비평가 잭 라스무스가 24일 인터넷 매체 카운터펀치 기고문을 통해 트럼프 후보에 대한 치밀한 검증에 나섰는데 수십 년간 자유무역의 거짓된 혜택에 신물이 난 미국 노동자와 중산층이 트럼프에게 진심을 찾고 있다. 근데 트럼프의 이런 공약은 당선만을 목적으로 한 거짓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트럼프를 씹으려고 했지만은 이 사람이 인정하게 된 것은 뭔가 하면 자유무역이라는 한마디로 거짓에 대한 대중들의 분노를 이야기한 겁니다. 자, 오바마도 후보 시절에 자유무역에 반대했대요. 우리나라 전경련 같은 미국 200대 기업의 이익을 대표하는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은 트럼프의 무역정책에 대해서 불만이 팽배하다고 공식 의견을 냈습니다. 제가 볼 때 전경련 같은 그런 기구가 비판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좋은 사람이 맞네요. 이 단체 대표이자 전직 미시간주 주지사였던 존 앵글러는 최근 인터뷰에서 트럼프의 무역정책은 우리 입장과 180도 반대다. 크나큰 우려를 자아내고 있다고 비판했고 트럼프 정책으로 모든 것이 뒤죽박죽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단체 회원 기업은 총 매출 규모 7조 달러 이상을 올리고 1,600명 이상의 노동자를 고용하고 있습니다. 자, 시카고 억만장자 출신으로 미국 상무장관을 지낸 바 있는 페니 프리처커 역시 비슷한 우려를 감추지 않고 있는데요. 프리처커는 오바마가 일리노이주 상원의원을 지냈던 당시 선후배 사이로 잘 지냈던 사이라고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오바마도 대선 후보였던 이 2008년 미국 일자리를 빼앗는 나프타, 즉 북미 자유무역협정에 대해서 개정하겠다고 공약을 했답니다. 근데 당선 직후부터 역사상 가장 강력한 자유무역을 옹호하는 대통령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자, 오바마가 얼마나 미국 기득권에 포획되어 있는 노예인가. 옛날에는 흑인 노예가 있었지만은 지금 미국의 흑인 대통령은 이 미국의 전경련 같은 기득권의 경제단체의 포획이 되어서 그 앞잡이가 되어버렸습니다. 프리츠커 등 자유무역을 옹호하는 시카고 기업사단의 입장으로 완전히 180도 선회했다는 겁니다. 오바마가요. 폴 크루그먼과 토마스 프리드먼 등 정치적으로 입김이 센 경제학자들이나 주류 언론들 역시 트럼프의 무역관을 거세게 비판합니다. 자, 폴 크루그먼이 노벨 경제학상을 받고 2008년 금융위기를 비판하고 이럴 때나 저는 이 사람이 굉장히 진보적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번에 힐러리를 편을 들어서 샌더스를 죽이는 데 앞장서고 이러는 모습을 보고, 야, 미국에도 한국같이 사이비 지식인이 많구나 하는 걸 확실히 느꼈습니다. 자, 토마스 프리드먼요, 세계화와 그를 둘러싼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책을 많이 쓴 사람입니다. 넥서스와 올리브나무라는 책도 썼죠. 이런 사람들이 반세계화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 트럼프의 무역관을 비판할 수밖에 없겠죠. IMF 총재 크리스틴 라가르드, 프랑스 옛날에 재무장관한 이 여자도 트럼프의 보호무역을 세계에 재앙을 가져올 거라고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트럼프는 24일 NBC 방송에 출연해서요. 집권 시 해외로 공장을 옮긴 미국 기업이 현지에서 생산한 제품에 15에서 35%의 세금을 매길 거라는 겁니다. 즉 미국 기업이 해외로 옮겨서 미국에 다시 그 제품을 가져오면 세금을 이렇게 매겨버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멕시코 등에 빼앗긴 일자리를 찾아오겠다 이랬는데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 진행자가 그런 정책이 WTO를 통과하기는 어려울 거라 이렇게 말하자 트럼프는 아무 문제 없다. WTO가 방해를 하면 재협상을 하거나 탈퇴할 거다. WTO는 재앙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트럼프가 그동안에 양국 간의 자유무역협정에 대해서는 이렇게 비판을 한 적이 있지만 세계무역기구 WTO에 대해서는 말을 하지 않았는데 이 탈퇴까지 거론을 했습니다. 자, 이러니까 WTO를 탈퇴하자라는 것은 북한 같은 나라가 되는 거다 하면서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트럼프가 굉장히 강하게 자극적인 말로 지금 자유무역을 주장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맞불을 놓은 걸로 보이는데요. 자, 어쨌거나 캐나다 오타와에서 열린 나프타 정상회의에서 미국과 캐나다, 멕시코 정상들은 자유무역의 혜택과 트럼프 보호무역의 위험성을 한 목소리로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자, 자유무역에 대한 경제학계의 일반적인 이론은 교환으로 인한 혜택이다. 우리는 경제학의 이론을 너무 맹신합니다. 마치 경제학의 이론들이 그대로 일상의 현실에서 적용되어지고 모두가 거기에는 경제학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사실상으로. 그리고 계층도 없습니다. 경제학에는 나라끼리의 갈등이라든지 민족주의적인 문제라든지 전쟁이라든지 난민이라든지 이런 걸 무시합니다. 또 경제학에는 한 나라에도 A부터 F까지 수많은 계층의 시민들이 살고 있다는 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다만 총량적으로 두 나라가 물건을 교환하면 각자가 잘할 수 있는 것을 하게 되면 이득이 된다. 이래 말을 합니다. 자, 우리가 흔히 비교 우위라고 이야기하는 것은요, 결국은 우리나라는 석유가 나지 않고 반도체를 잘 만들고, 자, 인도네시아 같은 나라는 바나나가 많이 나온다. 이렇게 칩시다. 그럼 우리나라가 바나나를 만들어서 수출하려 하면 유류온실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1년 내내. 제주도나 좀 되지. 노천에서 되지. 그럼 유리온실을 해서 바나나를 키우려면 비용이 엄청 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싼 바나나를 사 먹고 우리는 대신에 반도체나 이런 부분에 탁월한 기술적 능력, 인적 능력이 있으니까 그거를 수출하면, 자, 바나나를 팔아먹는 인도네시아도 이득이 되고 반도체를 팔아먹는 우리도 이득이 된다. 이런 거고요. 자, 그래서 이런 절대 우위라는 개념은 자동차나 이렇게 바나나처럼 절대 우위에 있는 것을 갖다가 가장 잘하는 것을 만들어 생산을 할 때 서로 이득이 된다라는 것을 절대 우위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잘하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해서 이렇게 생산해서 그걸 수출하는 것이 절대 우위고, 비교 우위라는 것은, 자, 미국 같은 경우에는 기술도 넓고 땅도 넓어서 반도체도 잘 만들고 바나나도 잘 되는 지역이 많을 겁니다. 자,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바나나도 잘 만들고 반도체도 자동차도 잘 만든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렇게 이야기가 좀 고민이 있지 않겠습니까? 비교 우위나 절대 우위를 마치 경제학의 신처럼 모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거 뭐 복잡한 것도 아닙니다. 아주 간단하고 놔놓으면 자연적으로 하는 부분인데요. 자, 문제는 그 나라 안에 예를 들어서 이득을 보는 계층과 그 손해를 보는 계층이 있다는 걸 이렇게 없애버리고요. 나라만 있는 겁니다. 가상에.
근데 그 나라에는 다양한 국민들이 있잖아요. 수출해서 없는 다국적 기업도 있고, 그 회사의 주주들도 있고, 그 다음에 노동자들도 있고, 그리고 그 노동자들에게 또 의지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다 빼버리고 나라라는 것만 있는 겁니다. 사람을 도외시한 이 비교 우위나 절대 우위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자, 한 나라와 한 나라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걸 하면 되고, 또 한 나라가 여러 가지 부분에 우세가 있을 때 그 중에서도 또 가장 잘할 수 있는 거를 집중하는 게 낫다. 그래서 앞에 절대적으로 한 다른 나라보다 잘하는 부분이 있는데 집중하는 게 낫다. 잘하는데 집중하는 게 낫다가 이 절대 우위고, 비교 우위라는 거는 다 잘할 때라도 더 또 잘하는 부분에 집중해서 이 그 중에서 가장 이 교역의 효과를 높일 수 있는데 집중하는 것이 낫다. 이게 비교 우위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러면 모든 나라가 이득을 얻게 되면 왜 세계가 이렇게 과거보다는 20, 30년 전보다는 훨씬 자유무역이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지 않습니까? WTO가 생겨서 전 세계를 지금 자유무역으로 이렇게 갖고 가고 있고, 물론 조금씩의 관세가 있지만요. 그 다음에 또 나라들 간의 FTA를 통해서 또 국가별로 또 자유무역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세계에서 FTA 영토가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이런 나라에서 왜 경제가 어려워질까요? 자유무역 영토가 가장 넓으면 한국이 가장 경쟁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왜 그럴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60, 70년대 자유무역이 없고 보호무역만 있던 시대에 한번 봅시다. 세계 경제는 굉장히 성장이 낮아야 되고, 지금 자유무역으로 전 세계가 거의 완성되어가는 현 시점에서 성장이 높아야 되는데 왜 이런 꼴이 나타나고 있겠습니까? 자, 그것은요, 자유무역으로 해서 그 나라의 일자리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일자리가 없어지고 자유무역으로 통한 이득은 소수의 상류층, 즉 자유무역을 주도하는 회사 주인, 주주들, 금융자본가들한테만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수출하던 만들던 것을 한국은 경쟁력이 떨어진다. 자, 중국에 가서 만들고 베트남에 가서 만들자. 그걸 갖다 옛날에 한국에 만들 때 일하던 노동자들은 다 직장에서 쫓겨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주어진 월급이 없어집니다. 그 지역의 식당, 술집 다 망합니다. 그러면서 점차적으로 이쪽은 가라앉게 됩니다. 자, 위에는 자유무역으로 이득을 봐도 밑에는 없어집니다. 미국의 러스트 벨트라고 동북부의 쇠락한 도시들이 다 자유무역으로 인해서 미국의 철강이니 조선이니 기계니 자동차니 하는 것들이 다 망해버리면서 생긴 원인이지 않습니까? 자, 한국의 대우 같은 이런 조선회사들이 2000년만 하더라도, 16년 전만 하더라도 45.8% 절반가량을 생산했습니다. 세계 배에. 이제 13.5%가 밖에 안 됩니다. 중국이 한국을 훨씬 앞질렀습니다.
자, 45.8%에서 13.8%로 이렇게 떨어지는 동안에 한국의 조선과 관련된 일자리는 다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결국 이건 뭡니까? 자유무역을 통한 이득은 비교 우위나 절대 우위를 상실하면 그 순간부터는 쪽박을 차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국경을 조금은 차단한 채 그 속에서 예를 들어서 이 살아가는 것이 어느 정도까지는 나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무역을 하지만은 무역도 자기 나라의 부분을 지키면서 무역을 가야지, 절대적으로 제조업을 마치 다 포기해버린 채 서비스업으로 간다, 금융으로 간다, 그렇게 되면 대다수의 국민들은 저임금으로 가는 겁니다. 미국 오늘 한번 보십시오. 일자리가 역사상 가장 많이 넘친다고 하는데 미국에 무슨 꼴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미국 국민들은 살기가 어려워서 20년 전보다 소득이 더 줄어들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됐겠습니까? 그래서 자유무역이 만능이 아니다라는 부분을 지금 트럼프는 정확하게 꿰고 있는 겁니다.